사이트가 비어있으면 1층 좀 넣어줘.
방향 출구입니다.
오, 도착했습니다.
잠시 후 2시 방향 출구입니다.
와! 무더워.
여기 잠깐 쉬어. 앉아. 다 했어.
우리 아이, 시원해. <laughs> 너도 물놀이해. <laughs> 어이? 아빠 봐봐. 하나.
김떠보.
어머, 아빠 진짜.
아? 아?
좋아. 기분이가 너무 좋아. 와, 땀이 흐르네, 내가. 아, 되게 좋대. 시원해.
시원해? 응? 따?
행복해.
따?
좋아하니까 좋네.
아!
그치, 얼음도 더운데 안 덥겠네. 더 덥지. 좋대.
예. 오리 어디 갔어? 오리. 아이고. 첨벙첨벙. 아프, 아프. 아, 침. 머리도 감겨주세요.
어우, 얼굴이 까져먹어가지고. 더 시원했었어야 돼.
어쩔 수 없지, 여기서 먹는 거.
아, 이 정도 시원하면.
이 정도 시원해. 어우, 하나 더 입었어. 겉옷 입었어?
샤프란.
죽으라고 뿌린 범인, 범인.
아, 근데 벌칙인가? 약간 벌칙인가?
벌칙이네. 너 왜 이렇게 귀엽냐, 김또보? 응?
귀여워. 간단하게 먹고 이따 점심 먹을까?
아, 일단 텐트 해체하고 먹어도 되니까.
아, 그래. 태양이는 나가서 먹지 뭐 이러길래. 왜 그래?